그러면은 여러분들은 40대에 어엿한 성공한 사장이 될 겁니다. 청년 실업이 사회적으로 큰 문제입니다. 대기업의 취업문은 갈수록 좁아지고 있고 공무원 시험 경쟁률도 해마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요즘 웬만한 대기업에 입사하려고 그러면 경쟁률이 거의 100대 1에 육박해요. 그런데도 젊은 청춘들은 그 좁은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도서관에 틀어박혀서 공부만 합니다. 중소기업은 안 가려고 하고 힘들고 더럽고 어려운 소위 이야기하는 3D 업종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일할 곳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일할 마음이 없는 겁니다. 서울에만 캥거루족이 무려 40만 명에 육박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학교를 졸업을 하고 나서도 취업하지 않고 매일 도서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나이가 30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직업이 학생인 거예요. 이게 정말 심각한 사회 문제예요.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페러다임을 깨고 세상을 봐야 돼요. 예전에는 대기업에 입사하고 고시 패스하고 의사나 변호사가 되면은 소득이 보장되고 지위가 보장되고 평생 직장이 보장이 됐지만 지금은 전혀 그러지를 못해요. 그 속에서도 엄청난 경쟁을 해야 되고 일부만 살아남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기업에 들어가서도 퇴사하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의사나 변호사도 최저 생계가 유지되지 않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한 병원을 개원하고 변호사 사무실을 오픈을 해서 파산을 하는 사람들도 주위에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만 잘해서 성공하는 시대는 옛날 옛적에 지났어요. 제가 오늘은 진로를 고민하는 젊은 청춘들에게 40대에 성공한 사장이 될 수 있는 특급 노하우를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새겨 듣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장사가 잘 되는 가게, 비전이 있는 중소기업에 들어가세요. 임시직도 좋고 아르바이트도 좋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사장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몸을 사리지 말고 일을 하세요. 세 번째, 그렇게 일을 하면은 사장이 틀림없이 여러분들을 특급 대우를 해줄 겁니다. 월급도 올려주고 직위도 높여줄 겁니다. 네 번째, 그러면 사장이 여러분들의 눈치를 볼 겁니다. 다른 회사로 가면 어떡하나, 다른 가게를 차리면 어떡하나 불안해할 겁니다. 다섯 번째, 여러분들에게 그 사업체를 맡기거나 새로운 사업체를 열어서 여러분들에게 사장이 돼달라고 부탁을 할 겁니다. 여섯 번째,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40대에 어엿한 성공한 사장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 방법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확률 100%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건 제 인생의 경험이기도 하고 제가 젊은 청춘들을 사장을 만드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세상을 보는 패러다임을 깨고 세일즈 마인드로 무장하면 누구든지 성취할 수 있는 겁니다. 업종도 불문이고 나이도 불문인 누구에게나 통용되는 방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도 성공한 사장이 되시기 바랍니다.